어떠세요? 이걸 보시면 느낌이?
아, 수환쌤 사랑해요. 제가 그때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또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2학년도죠. 네, 홍익대학교 정시에 합격한 우리 민들레 양과 합격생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박수. 자, 뒤에 보시면 어떠세요? 이걸 보시면 느낌이?
아, 너무 좋아요.
정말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laughs> 너무 제가 했죠.
조회는 누가 하셨어요? 직접?
네.
어땠어요?
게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붙어가지고 됐다. 진짜 약간 불편한 마음으로 게임하고 있다가 편한 마음으로 게임했어요. <laughs>
그거 합격하고 누구한테 제일 먼저 알렸어요?
그래서 수환쌤 문자 드리고 그래서 바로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죠.
수환. 어머니 뭐라고 하시나요?
원래 이거 붙기 전에 디자인 컨버전스 한번 붙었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약간 그것도 좋지만 약간 아쉬워하셨는데 이제 판학과 붙었다고 하니까 아, 이제 너무 마음에 든다.
그렇죠. 됐다.
이제 만족스럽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질문을 들어가 볼까요?
아, 네.
자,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마디 해주세요.
홍익대학교 22학번 판화과랑 디자인 컨버전스 합격한 민들레입니다.
고등학교는 어디였어요?
동안고 나왔어요.
동안고.
네.
미대 입시 준비하시면서 이제 실기를 했어요. 사실은 홍대지만 실기는 언제 시작하셨고 서류 준비는 본격적으로 언제 하셨는지.
아, 네. 실기는 고등학교 2학년 여름방학 때 시작을 했고 이제 서류 준비는 고3 여름방학 때 그때쯤에?
네네. 수시 때쯤에.
네, 그때쯤에 또 준비를 시작했어요.
자, 그 홍익대학교 아무래도 성적 비중이 좀 있는 학교잖아요. 나만의 학과 공부 방법 뭐가 있었을까요?
사실 내신은 공부를 조금 많이 안 했는데 그냥 최소한 학교 수업을 못 따라가지 않을 정도?
네.
그냥 학원에서 문제 없이 풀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만 했고 수능은 그냥 재수하면서 인강 계속 보고 그냥 혼자서 계속 글 읽고 아니면 오답노트 계속 풀고 그 정도로 했어요.
네.
네.
여기서 우리 영어는 몇 등급이었어요?
영어는 그때 1등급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잘했네요. 사탐은?
사탐은 2, 3등급이요.
2, 3등급.
네.
네. 국어만 비밀로 하는 걸로.
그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림 그리면서 혹은 이제 서류 준비하시면서 좀 힘들었던 점 있었나요?
네. 실기 준비할 때는 그 시간 제한이 너무 힘들었고요. 약간 쫓기는 걸 좀 안 좋아해가지고 서류는 글을 부드럽게 쓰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진짜 진짜 계속 고쳤거든요.
우리가 또 문과가 아니니까, 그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평소에 이제 그림이나 뭐 이제 서류 준비하면서 자료 등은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그림 같은 거는 핀터레스트에 뭐 작가나 아니면 선재 단순화, 면제 단순화 아니면 뭐 산디 스타일 그림 이런 거를 그냥 다 폴더별로 다 정리를 해놨고 그냥 그 한 번씩 이렇게 보고 제 그림도 그냥 밴드에 저장해놓고 한 번씩 이렇게 더 보고 아 이거 이런 식으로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생각만 해보고 서류는 계속 <laughs> 고쳤던 것 같아요.
자, 서류 준비나 미활보라고 그러죠. 미술활동 보고서에 대한 꿀팁이 있을까요?
하면서 약간 자문자답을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선생님이랑 같이 하면 되게 좋은데 저는 진짜 쌤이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아 이거 할 때 왜 했지? 그냥 왜 노란색 썼지? 그냥 이렇게 되게 사소한 거여도 아 나 이때 이거 실수했는데 되게 시시콜콜한 것까지 자연스럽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말투가 지금 똑같았어요. 그 담당 선생님 송모수환 쌤이랑.
<laughs>
자, 입시하면서 가장 우선순위가 뭐였을까요?
성적입니다.
그죠, 홍대니까. 네.
뭐 홍대 아니어도 그냥 성적이 높으면은 좀 폭이 넓어지니까.
선택할 폭이 넓어진다.
네.
네. 자, 이제 입시가 끝났죠. 또 하고 싶나요?
아니요.
절대.
절대.
네버.
절대.
자, 공부가 중요한가요? 실기가 중요한가요?
공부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공부는 좀 오랫동안 시간을 들여야 되는데 실기는 비교적 단시간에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공부를 좀 더 많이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합격을 하셨는데 나만의 꿀팁이 있었나요?
네. 실기나 뭘 하든 제가 학원에 이렇게 있으면서 계속 창문으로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그냥 어디로든 집에 가고 싶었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계속 실기하고 계속 서류 고치고 했단 말이에요. 계속 공부하고. 그러니까 진짜 그만두고 싶어도 계속 하다 보면은 그게 다 쌓여서 이렇게 발판이 되니까 그거를 그냥 꾸준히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포기 안 하고.
참고 인내하면서 제일 중요하죠, 사실.
참고. 중요하죠.
우리 홍대 창조의 아침을 좀 멀 거리에서, 그죠? 다녔는데 또 오게 된 이유나 뭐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처음에 학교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왔는데 그냥 이렇게 수업 자체가 이거 이렇게 그리면 돼, 약간 외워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짧은 선을 쓰면은 뭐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 뭐 긴 선을 쓰면 이런 느낌이 나고 이렇게 원리를 알려주셔가지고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았어요.
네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벌써. 자, 우리 동안고 후배나 또 우리 홍대 창하 후배들에게 따끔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
네. 이 길이 내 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도 이미 왔으니까 끝까지 해야죠.
맞습니다.
아까운데.
네. 만약에 시간을 되돌려서 고3 때 2020년, 그죠?
네.
2020년 2월 22일로 돌아가면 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그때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또 하고 싶어요.
다시 공부는 안 하고.
네, 그냥 고3은 그냥 즐겁게 놀고 재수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즐거워. 뭐야?
예. 자, 나중에 이제 한 10년 후에 우리 둘레 학생 30 넘을 것 같은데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때?
네. 저는 약간 작아도 개인전 한번 열고 싶어요.
개인전.
네. 또 판화가니까.
초대해 주세요.
아, 당연하죠.
네. 좀 우리 가르쳐 주신 수환쌤에게 마지막 영상 편지.
아, 아, 수환쌤 사랑해요.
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게 먹고 하겠습니다.
와.